네, 오늘은 경상남도 합천군 봉산면에 위치한 합천호에 나와 있습니다. 또 오랜만에 배스 낚시에 도전을 해보려고 나왔는데요. 이런 추운 겨울 낚시에도 배스를 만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 내려가자마자 내리 채비를 막 내리자마자 물어요. 아, 안타까운 건 지금 가이드가 끝에 물이 맺히면서 자꾸 얼어가지고. 어이트 둘째 셋 계속 계속. 오. <laughs> 재밌어요. 아, 또 잡았어, 또 잡았어. <laughs> 또 잡았어. 잔챙이, 잔챙이와의 싸움은 언제 끝나는 건가요? <laughs> 오, 사이즈 좋아요, 좋아요?
자, 따보면. 쏘가리.
와! 이트, 이트, 이트.
그렇지.
렛츠고 보트피싱. 네, 오늘 이곳 경상남도 합천군 봉산면에 위치한 합천호에서 이 작은 프로분들이 모여서 만들어내는 대회가 있다고 해서 제가 함께하기 위해서 이곳을 찾았습니다. 얼마 전 미국을 저와 함께 다녀오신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손에 꼽히는 손에 꼽히는 <laughs> 탑 프로시죠. 자, 유상모 프로님 오늘 특별 게스트로 함께 해주셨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.
<laughs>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네. 특별히 할 건 없고요. 여기 합천호라는 곳이 좀 생소한 필드인데, 어, 이 자체를 호수 원래는 게임을 못했습니다. 못하다게 이제 여기 어민들과 서로 상생할 수 있는 이 프로 선수를 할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해서 이 개발을 하였고, 이 호수를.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작 단계입니다. 이 호수가 잘 되면 대한민국 호수들이 아마 다 좋은 이제 결과가 나오겠죠. 그리고 어, 겨울이라는 시즌이지만은 여기는 좀 남쪽이니까 물도 안 얼고 공기도 좋고 하니까 한번 많이 놀러도 오시고 좋은 구경거리 있으니까 구경 오세요.
<laughs> 자기소개 하라니까 합천호 소개를 하고 계셨어. 아, 근데 우리 출발해야 되니까 빨리 가요. 우리 출발, 출발 번호 빠르죠? 지금 출발하고 있어.
네, 합, 아, 합천 저거 하고.
오늘 첫 포인트로 향해 갔는데요. 뻔히 아는 포인트. <laughs> 무조건 나오는 포인트로 어, 출발을 해서 어, 뭐 걱정은 없었습니다. 뭐 무조건, 무조건 배스 나오겠다. 왜냐하면 어제 연습을 할 때 낚시를 했었던 곳이거든요. 근데 막, 막 쏟아지던 곳이어서 뭐, 아, 걱정은 하나도 안 들었습니다.
네, 지금 그 출발 지점 바로 맞은편에 있는 지류로 들어왔어요. 네, 저희 채비는 제가 가장 잘하는 <laughs> 바로 지깅입니다. <laughs> 이 바다뿐만이 아니라 배스에서, 배스 낚시도 이런 보트 위에서는 깊은 수심을 노릴 때 이렇게 작은 메탈 지그를 이용해서 지깅을 해요. 배스 낚시도 지깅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십 그램의 이 메탈 지그를 가지고 지깅을 하고 있어요.
오늘 포인트는 딱 두 가지입니다. 어, 첫 번째는 고뿌리, 두 번째는 요런 수중 물골들, 그런 위주로 낚시를 할 건데요. 지금 수온이 좀 높은 관계로 예, 고기들 자체가 지금 많이 안 빠졌고 shallow 쪽도 많으니까 shallow를 공략하면서 이제 빠른 시간 내에 limit를 채우고 다음에 이제 좀 큰 사이즈 노리기 위해서는 이제 고뿌리 위주로 갈 겁니다. 오늘 그 패턴이 아마 맞으면은 좋은 결과 나오겠죠.
우리 유프로님 말씀하실 때 제가 또 바로 첫 고기를 <laughs> 배스를 히트했습니다. 아, 너무 작네. <laughs> 작은 사이즈의 첫 배스. 근데 게임 피시는 안 돼. 예. limit이 안 돼. <laughs> 너무 작아요. 똑같이 룰은 똑같아요. 미니 토너먼트여도 룰은 기존 프로 토너먼트의 룰이랑 똑같습니다. 삼십 센티미터 이하는 계측이 불가해요. <laughs> 지금 이렇게 추운 날에도 이 어린애들이 먹고 살겠다고. <laughs> 근데 어저께 연습할 때도 이런 사이즈의 배스들이 엄청 나왔어요.
예, 은정씨, 여기.
네. 장타를 쳐서 좀, 좀 먼 거리를 노려서 캐스팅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요. 이런 식으로 메탈 지그를 이용해서 보트 아래쪽, 보트 바로 아래를 노리던지 아니면 살짝 그냥 앞쪽으로 쳐서 캐스팅을 해서 가까운 거리에 그래서 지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민물 지깅은 바다처럼 큰 체력은 소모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냥 들었다 놨다 정도. 한번 훅 들어서 프리 폴, 한번 들어주고 프리 폴, 이런 식으로 어렵지 않습니다. 또 지그 자체가 굉장히 가벼워. 한 이십 그램, 삼십 그램을 사용하기 때문에. 어, 우리 유프로님 히트! <laughs> 둘째! <laughs> 히트.
아, 저기도 히트. 더블 히트.
어, 엄청 작다. 오! 오, 조그만 게 힘써. <laughs> 아까보다 좀 나아졌나? <laughs> 어, 아까보다 조금 나아졌어. <laughs> 일단 목표는 limit을 채우는 겁니다. 다섯 마리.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다섯 마리를 채우고. 자, 일단 유프로님 잡은 거 됐고.
응?
제 거 안 돼요?
안 돼. 너무 그, 빨리.
안 돼? 아, 한번 제, 제목이라도 해줘요. 아.
안 돼.
왜 되, 되잖아요.
안 돼, 그거는.
진짜 안 돼요?
어, 그건 안 돼.
왜 되는데?
안 돼.
되잖, 되잖아요.
그, 그건 안 된다니까. 삼십이, 삼십일 이랬네. 그래도 일단 삼십삼은 된, 여야 되지. 어, 여놓고 뭐 저거 하더라도.
어, 가이드가 자꾸 얼어가지고. 어, 히트! 히트, 히트! <laughs>
뭐 뜰채 안 돼도 되겠지.
네. <laughs> 뜰채, 뜰채 필요 없습니다. <laughs> 제발 삼십 센티미터만 넘었으면 좋겠어.
오, 예. 그래.
제발, 제발,
그래.
제발, 제발. 또 고만고만해요. 계속,
키퍼 되는 거 잡아봐요.
계속, 그러니까요. 아, 키퍼가 다 안 되네. <laughs>
<laughs> 제 거는 조금 더 큽니다.
고만고만 사이즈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. 오늘 손맛은 아, 실컷 볼 것 같습니다. 자, 계속 배스 낚시 해보도록 할게요. 렛츠고 보트피싱. <laughs>
지금 요 시즌이 요 지깅과 메탈이라는 요런 채비를 했을 때 마리수는 많이 나옵니다. 근데 이제 사이즈가 원래 큰 사이즈가 나오는 시즌인데 수-, 이제 요 기온이 높아서 물 온도가 높으니까 이제 잔고기들이 많이 설칩니다. 그래서 이제 큰 고기가 먹기 전에 장, 장고기들이 먼저 입질을 해가지고 아마 이런 사이즈들은 오늘 마음만 먹으면 백 마리는 기본 잡습니다. 그 정도니까 뭐 일반 이제 낚시를 잘 모르는 분들도 이 낚시를 하게 되면은 참 즐겁고 이 마력에 빠져듭니다.
진짜, 진짜 백 마리 잡을 것 같아.
또 잡았습니다, 뒤에.
진짜, 진짜 백 마리 잡을 것 같아. 쉬지도 않고 나와.
합천호, 합천호 배스 왜 이래? <laughs> 진짜. 오늘 어, 손맛을 엄청 보네. 아, 손 시려 죽겠는데. <laughs> 이 키퍼, 키퍼 겨우 되는 것도 사실 필요가 없고, 우리는 큰 사이즈로 노려야 되는데 자꾸 요만한 게 자꾸 덤비네요, 나한테. 에이, 이 알방어도 안 붙다. <laughs> 진짜 이런 거 잡으려고 지깅하는 여자가 아닌데. <laughs> 첫 포인트에 도착을 해서 낚시를 하는데 어, 내리면 물어요. 내리면. 넣으면 물. 느나 느나 있잖아요. <laughs> 넣으면 나와, 넣으면 나와. <laughs> 정말 질리게 배스를 나갔던 것 같아요. 첫 포인트에서. 어, 가이드가 어니까 미치겠네. 내려가자마자 내리 채비를 막 내리자마자 물어요. 아, 안타까운 건 지금 가이드가 끝에 물이 맺히면서 자꾸 얼어가지고, 아, 저도 뒤에서 이제 운전석 쪽 어탐기 보면서 하거든요. 그러면 지금 밑에 베이트 피시들 엄청 많고 중간중간에 배스가 찍혀요. 그래서 뒤 보고 어탐기 보면서 낚시하면 굉장히 또 재밌거든요. 낚시 자체가. 아우 추워, 추워. 근데 지금 어군이 엄청나요. 베이트 피시도 많고. 제발 이 중에 큰 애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. 오, 오, 오. 낚싯대 놓칠, 놓칠 뻔했. <laughs> 어, 오, 놀래라. <laughs> 아니요. <laughs> 아니, 저, 부끄러우니까. 네, 이런, 이, 네, 이런 애들 때문에 낚싯대를 놓칠 뻔하다니. <laughs> 어머, 놓쳤네. 어, 놓쳤네. <laughs> 아, 내가 이런, 이런 애들 때문에 <laughs> 낚싯대를 놓칠 뻔하다니. 이런 여자가 아닌데. 아, 바닥에. 저기 우리 다른 데로 도망가면 안 돼요, 유프로님? <laughs> 얘네들한테 못 이길 것 같아요. 오늘이 그냥 즐락하는 날이었으면 정말 그냥 즐겁게 했을 텐데, 오늘은 토너먼트가 있는 날이었거든요. 미니 토너먼트가. 그래서 조금 큰 사이즈를 원했는데 자꾸 작은 사이즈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, 조금은 아쉬웠어요. 제, 계속, 계속. 오. <laughs> 재밌어요. 근데 이게 대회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지금 즐락을 온 거면 참 재밌게 했을 텐데 대회라서 이런 사이즈가 반갑지 않은 거예요. 그냥, 그냥 즐기자고 나왔으면 오늘 정말 엄청, 엄청난 날이었죠. <laughs> 엄청 재미, 재미진 날? <laughs> 배스 낚시가 쉬웠어요. <laughs> 오늘에서야. <laughs>
근데 이 나오는 자리에만 나오고 또 안 나온 자리에는 안 나옵니다. 이게 특정한 지역들만 요런 아까 얘기했다시피 물골 그런 지역들만 요래 이제 모여 있는 곳만 찾으면 고기가 나오는데 안 그런 자리들은 고기가 안 나오니까 어, 연습을 해가지고 요런 자리들을 이제 몇 군데를 찾았죠. 근데 중요한 거는 어, 전체적으로 이런 고기가 한 열 마리 정도 나오면은 그 중에 사이즈 이제 큰 놈들이 한두 마리 받쳐줘야 되는데 지금 상황으로는 그런 게 안 됩니다. 지금 계속 그 사이즈들만 나오니까 아마 여기서 조금만 하다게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또 잡았어, 또 잡았어. <laughs> 또 잡았어.
자,
잔챙이, 잔챙이와의 싸움은 언제 끝나는 건가요? <laughs>
저 너머로 저 요, 요 라인 너머로 던져야 돼.
예. 너머로 쳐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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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와서 저 너머로 요, 요서가 중간에서 가지고 또 우리 요 줄 타고 그냥 내려갈 거거든.
앞으로 갈까요, 제가? 네네네네. 음, 네네.
음.
앞으로 쳐요?
저리, 어, 저리 던져가지고
히트.
어, 이쪽으로 또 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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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
히트, 히트. 아, 빠, 빠졌어, 빠졌어. 이거 고기가 아니었던 것 같아.
응.
<laughs> 뭔가 나무였던 것 같아.
나무 없는 데가 여 돌인데다.
다 돌이에요?
어, 그렇지.
그럼 고기였나? 그냥 무겁기만 했어요. 아무 움직임 없이. 그냥.
던져, 던져. 응.
그냥 가만히 그냥 툭 걸려갖고.
여기가 돌, 돌 코풀이가 주춤 쫙 나가 있다고.
아, 그래요?
응. 오, 예. 아, 이쪽, 가오로, 가오로. 그렇지. 사이즈는?
사이즈는 <laughs> 사이즈는 <laughs> 아까 고만고만 <laughs> 야! 징글징글. <laughs> 오늘 이런 아이로 진짜 백 마리 잡을 것 같아. 한 지금 서른 마리 잡은 것 같아. <laughs> 그래도 또 이런 추운 겨울날에 징한 손맛, 지긋지긋한 손맛을 보여주는 <laughs> 이 합천호 배스입니다. <laughs> 아, 귀여워. 한 뼘, 한 뼘인가? <laughs> 계속해서 배스 토너먼트 <laughs> 도전해볼게요. 렛츠고 보트피싱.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
겨울 시즌이 되면요, 주력이 봄까지 하는 게 알라바마고요. 이제 지 메탈 알라바마 이제 요런 데는 또 다운 shot도 사 인치 원 가지고 좀 속공 낚시 그런 거 했을 때 좀 바이트가 많이 됩니다. 바닥에 지금 돌이 돌 탁탁 받쳤는데
어, 사이즈 좋아요, 좋아요?
쏘가리
와! 와, 쏘가리다, 쏘가리! 와! 여기 합천호 쏘가리! 대박!
바닥에 탁탁 부딪히는데 딱 하니까 쏘가리 나오잖아요.
우와! 어, 쏘가리 좀 잘 보여주세요. 래포에서 쏘가리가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나올 일도 없을 것 같고. <laughs>
그 지금 시즌은 조금 끝나는 시즌이지만 요 한 이 주 전에는 아마 배스하고 쏘가리하고 좀 맞먹게 나왔습니다. 나왔는데 참 이쁘죠? 여기 물 자체가 청정물이라 가지고 쏘가리 자체도 참 이쁘고 참 곱습니다. 최고급 횟감이죠. 지금 우리가 쏘가리 잡을 차야 배스를 잡아야지.
그러니까 <laughs> 배스보다 더 커. <laughs> 어저께 연습할 때도 쏘가리 큰 거, 큰 게 나왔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들어 올리다가 놓쳤어요. 제, 제 인생의 첫 쏘가리였는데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근데 또 오늘도 쏘가리가 나오네요. 어, 정말 이프로님 말씀대로 이곳 물이 굉장히 깨끗하대요, 합천호가. 그래서 저런 쏘가리들 뭐 회로도 먹고 이런 곳에서 낚으면 그렇게 하나 봐요. 근데 쏘가리 회를 저는 먹어본 적이 없는데 정말 맛있대요. 저는 먹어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저 실제로 쏘가리 이렇게 가까이서 본 것도 이곳 합천호가 처음이에요. 낚는 거 본 것도 처음이고 쏘가리 낚시 해볼 기회가 없었거든요. 래포에서도 한번 쏘가리 낚시 도전을 해보고 싶긴 한데 되게 쏘가리 낚시는 막 이렇게 계류권, 유속 빠른 곳 이런 데서 하기 때문에 보트를 타고 낚시를 할 수가, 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. 쏘가리 낚시는.
갑시다. 여기서 배스 한 마리 잡으러 왔는데 쏘가리만 잡았습니다.
<laughs> 작은 배스는 나왔는데 여기도.
그렇죠. 나는 알리바마.
어제 우리가 안 해본 낚시가 이제 속공 낚시로 이제 shallow에 밀어내는 낚시를 안 해봤기 때문에 그 낚시를 잠깐 해보고 이제 콧볼이 낚시로 전환하겠습니다.
이 수중에 나무들이, 이 스몰나무들이 쭉 깔려 있고, 그리고 더 좋으면, 더 좋은 조건은 나무와 돌을 같이 <laughs> 가지고 있는 포인트들 있잖아요, 바닥에. 근데 여기도 바닥에 돌도 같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다운 shot 계속 다운 shot 하고 있고, 우리 유프로님은 알라바마 치고 있거든요. 알리바마. 어, 나무들이 느껴져. 돌이 바닥이랑 이런 데서 입질이 툭 들어와야 되는데. 어, 히트!
그렇지.
히트, 히트!
사이즈는
사이즈요?
무게가
사이즈 그, 그, 그렇게 작은 것 같진 않은데. 어, 장난.
안에 뜰, 뜰, 물, 대 물속으로 주역고, 대를 물속으로 주역고, 어, 물속으로 주역고, 그렇지.
아. 네네네네. 오, 사이즈 좋아요. 사이즈 좋아.
오, 그래. 자, 어,
오, 오.
오, 예.
나이스! 나이스! <laughs> 제가 했죠? 유프로님! <laughs> 해냈다!
<laughs> 그거 봐, 나무, 나무 사이에.
예!
오, 예.
저희 완전, 완전 가까이 붙여서 캐스팅했어요.
예.
예! <laughs> 한 마리.
이제 한 마리.
<laughs> 자. 자.
아, 이건 안 돼. 그람 한 천칠백 좀 넘어가네.
빨리, 빨리, 이, 이럴 때 렛츠고 보트피싱 <laughs> 빨리 넣어놔야 돼. <laughs> 너무 들고 얘기를 하면 물고기가 죽을 확률이 있어서 빨리 그냥 물칸에 넣어놓는 게 안전하거든요. 프렌 저 잘했죠? <laughs>
작전이 대충 맞아 들어가긴 들어가네. 이놈들이 가에 있구나.
입질. 아우, 왔어, 왔어.
그렇지, 그렇지. 그래.
왔어, 왔어. 입질. 이렇게 배스를 많이 낚은 적은 처음인 것 같아. <laughs> 유프로님이 또 잘 가이드 잘 해주셔가지고 저 또 이렇게 배스 많이 낚아본 적 또 처음이네요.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이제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하루 동안 즐겁게 낚시했으니까요. 이제 들어가서 계측을 해야겠죠? 이제 들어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렛츠고!
Fishing.
보트, <laughs> 보트 fishing, 보트 fishing.
보트피싱! <laughs> 다시 렛츠고!
음.
<laughs> 그걸 곳에 까먹어요?
음. 깜빡이.
<laughs> 자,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하루 동안 이곳 합천호에서 아가아가한 배스들의 손맛을 정말 징하게 봤어요. 어, 그만 낚고 싶은데도 계속 물어가지고 너무너무 오늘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. 오늘 같은 날이 앞으로도 좀 계속됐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이곳 합천호에 이제는 합법적으로 배스 보팅을 할 수 있게 됐으니까요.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이곳 합천호의 배스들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번에 더 새로운 보트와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렛츠고 보트피싱!